오레가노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
쩝쩝이님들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전어를 준비했는데 여기는 뼈를 제거한 거고 여기는 뼈 있는 거를 이렇게 썰어 왔어요. 지금이 전어철이라 그런지 색깔도 딱 고등어 빛이에요. 기름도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구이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입에서 그냥 사라지는데요? 와, 너무 맛있는데?
제가 지금까지 전어를 잘못 먹은 것 같아요. 오늘 전어 너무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지금 드세요. 이게 뼈가 있는 건데 입에 넣어서 먹잖아요? 뼈만 남고 살이 다 사라져.
구워도 뼈가 조금 살짝 억세니까 꼭꼭 씹어 드세요. 여러분, 전어 지금 꼭 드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이 회가 입에 넣자마자 살이 사르륵 다 사라져버려. 뼈만 나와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제가 지금까지 잘못된 전어 먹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이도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르지 말고 그냥 구워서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기름이 지금 많아서 기름 안 둘러도 기름이 나와요. 저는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웠거든요. 그랬더니 기름이 쭉 빠지다 보니까 살도 퍽퍽하고 살짝 실망스러웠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살코기는 정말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